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도의 트렌드 컬러라고 할 수 있는 모카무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면서 스타일링이랑 추천 아이템들까지 여러분들이랑 같이 한번 얘기해보는 시간을 가질 텐데, 이게 좀 신기한 게 뭐냐면 팬톤에서 올해의 컬러로 브라운 톤을 고른 게 처음이라고 하더라고요. 이례적이기도 하고 저 같은 경우도 재작년부터 꾸준히 이런 브라운 컬러류의 아이템들이 눈에 들어왔었는데 올해의 컬러가 딱 모카무스라고 하니까 여러분들도 다양한 컬러 코디 예쁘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카무스는 정치, 사회, 경제적 갈등으로 고조된 우리 사회 안에서 사회적인 화합을 소망하는 마음을 담고 있다고 합니다. 고급스러우면서도 소박하고 감각적인 동시에 클래식한 매력을 지니는 색이라고 합니다. 패션 위크 속 모카무스. 디젤은 모카무스 컬러를 좀 파격적인 런웨이로 선보였는데 워싱과 데미지를 좀 적극적으로 활용을 해서 디젤이 가지고 있는 데님 아이덴티티를 되게 잘 살려줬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전에는 디젤의 런웨이도 굉장히 좀 포인트도 세고 디테일 요소들이 많았는데 그걸 이제 좀 컬러랑 데님에서 쓸 수 있는 가공, 워싱으로 많이 풀어낸 모습입니다. 생로랑은 여성복에 좀 tailoring을 더해서 클래식한 무드를 만들어냈습니다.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수트에 모카무스를 더해서 고급스러운 스타일링을 만들었습니다. 브라운톤 수트 코디에 가죽 자켓을 매치해줬는데 올 봄에 주목할 만한 아이템으로 이런 좀 예쁜 브라운 톤의 가죽 자켓 하나 정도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디올에서는 작년과 좀 비슷한 무드로 workwear를 좀 미니멀하게 재해석을 해줬는데 파스텔 톤 one point로 코디를 산뜻하게 풀어준 것 같습니다. 이너를 좀 살짝 이런 연두 색깔, 좀 컬러 있는 이너를 매치해준다던가 양말 이렇게 좀 컬러 포인트 있는 하늘색 파스텔 톤 양말로 매치를 해주니까 브라운 톤, 베이지 톤의 workwear가 세련되게 영하게 풀린 것 같습니다. 브라운 톤 코디를 하실 때 양말에 한번 집중해보시는 것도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루드 스타일링이 되게 좋더라고요. 리얼웨이에서 입기에도 부담스럽지도 않고 실제로 리얼웨이에서 입는 룩이랑 컬렉션이라던가 패피들이 제안하는 룩이 저는 다르다고 생각을 하는데 루드가 그 중간점을 굉장히 절묘하게 잘 풀어낸 것 같습니다. 모카무스 컬러감, 스트라이프 아우터와 팬츠로 좀 이렇게 포인트를 줬고 데일리 룩으로 당장 착용해도 어색하지 않은 룩들을 많이 보여준 것 같아요. 스트리트를 베이스로 감각적이고 트렌디한 룩들과 제품을 만나볼 수 있으니까 이번 시즌도 루드의 룩들 같이 한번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은 요즘 핫한 브랜드 아워레가시입니다. 엘브이엠에이치를 품에 안고 등에 날개 달고 열심히 날아가고 있죠. 아워레가시만의 빈티지한 무드를 되게 잘 잡은 룩북이라고 생각을 하고, 아워레가시도 레이어링, 컬러 믹스, 소재 믹스에 되게 진심인 브랜드입니다. 그에 맞춰서 스타일링도 트렌디하게 지금 시대상을 잘 반영해서 제안하고 있으니까 아워레가시만의 룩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번 시즌의 룩북도 같이 한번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 브라운 맛집 브랜드 바로 지용킴인데, 지용킴 하면 sun bleach죠. 블랙 원단에서 sun fade 된 원단을 사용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옷 하나하나, 의복 하나하나 구성하는 컬러가 브라운 톤이 돼요. 힙한 룩을 좋아하시는 분들, 트렌디한 아이템 좋아하시는 분들 지용킴 한번 이번 시즌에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용킴은 전시도 자주 하다 보니까 국내에서 전시를 할 때 한번 방문해 보시는 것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다음은 르구일칠이라는 브랜드고, 르메르 같은 감도 있는 좀 미니멀한 룩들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접하기 굉장히 좋은 브랜드라고 생각을 하고, 확실히 브라운톤 맛집답게 컬러 베리에이션이라던가 스타일링도 참고할 게 굉장히 많죠. 브라운 코트라던가 슬랙스, 블루종이나 니트 자켓을 활용한 코디까지 여러분들이 보시고 참고할 수 있는 브랜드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미니멀하고 컨템한 무드 좋아하시는 분들은 르구일칠도 경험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브라운 하면 솔직히 전 토니웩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번 시즌은 감히 예상을 해보는데 토니웩의 해가 될 수도 있다는 거. 워크 자켓부터 블레이저, 가죽 자켓이 애초에 브라운 컬러를 굉장히 잘 내는 브랜드입니다. 가죽 자켓이 좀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니트부터 코트, 블루종 다양하게 있으니까 이번 시즌에 토니웩 신상 지켜보시면 좋겠죠. 다음은 아티팩츠라는 브랜드고요. 캐주얼부터 contem까지 탄탄한 입지를 다진 곳입니다. 빈티지나 오리지널 의류를 특유의 포멀한 무드에 넉넉한 실루엣을 더해 아티팩츠만의 디테일과 무드를 살려준다고 합니다. 이번 시즌 모카무스가 트렌드 컬러로 잡히기 전부터 원래 해당 컬러를 메인으로 썼던 브랜드고, 토니웩과 아티팩츠랑 좀 어떤 차이냐라고 느낄 수도 있는데 아티팩츠가 조금 더 아메리칸 캐주얼 무드가 더 나는 것 같아요. 아티팩츠의 쇼룸이랑 토니웩의 쇼룸 둘 다 방문해보시면서 여러분들 추구미에 맞는 브랜드를 알아가는 것도 좋은 방법이겠죠. 이외에도 국내에서 브라운톤 맛집 브랜드들은 카페 글에 조금 더 포스팅을 해놨으니까 고정 댓글에 달려있는 카페 글로 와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한번 실생활로 들어가 봅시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룩은 브라운톤 볼 캡과 같이 빈티지한 무드의 이런 스트라이프 티셔츠랑 쿨하게 매치하는 룩. 저는 요 룩에서 정말 좋은 게 로퍼인데 그냥 일반 로퍼 말고 페니 로퍼. 페니 로퍼의 근본 자체가 대학생들이 학교 입학하면서 행운을 빈다는 의미에서 일 페니를 꼽아줬다고 해가지고 그래서 이름이 페니 로퍼로 잡힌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런 하나하나의 근본 포인트들을 다 지키면서 양말도 살짝 이렇게 컬러감 예쁜 양말 신어주고 키링이나 주얼리 이런 룩에는 오히려 좀 더 세련된 무드를 잡아줄 수 있는 금장 이런 시계라던가 팔찌로 포인트를 주셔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은 좀 깔끔한 룩인데 브라운 톤 코트 깔끔하게 매치해주고 안에 니트 셔츠 이렇게 입어주면서 안경 써주는 거 되게 베이직하고 클래식한 룩이죠. 아, 저는 그리고 요런 게 좀 킥포인트인 것 같아. 컬러 매치를 잘했을 때 그 완성도나 고점이 되게 높더라고요. 브라운 톤 니트인데 안에 이렇게 파란색 니트를 확 대비되게 입어주다 보니까 컬러 무드가 확 사는 게 너무 예쁜 것 같고, 이제 흰티 검정티 이너 입는 건 다들 지겹잖아요. 이런 식으로 컬러 있는 이너로 한 번 더 룩을 이렇게 포인트를 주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좀 데님을 매치해보시는 걸 추천드릴 수 있는데, 요즘 생지 데님이라던가 청바지 자체에 되게 관심이 많잖아요. 이런 식으로 브라운 니트랑도 같이 한번 매치해보시고 청셔츠를 레이어드해서 캐주얼한 무드를 연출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브라운과 데님 청 컬러는 진짜 찰떡인 컬러 조합이라 이렇게 한번 컬러 포인트를 데님으로 줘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아요. 오히려 내추럴하게 물 빠진 데님들은 빈티지한 브라운 톤과 잘 받을 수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구매 가능한 브라운 아이템들도 준비해봤는데 아직 시즌이 시작되지 않았다 보니까 신상들 위주보다는 이전 시즌 아이템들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첫 번째는 엘무드의 비숍 알파카 크루넥 가디건인데 요거는 뭐 기본템이죠. 그리고 원단감 자체가 굉장히 얇게 나왔기 때문에 추운 날씨에는 코트나 패딩 이너로 입고 날씨가 풀렸을 땐 단품으로 매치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블루 컬러의 데님과 굉장히 궁합이 좋죠. 그리고 소재가 일반 울이 아니라 알파카 소재다 보니까 소재감에서 한 번 더 매력을 줄 수 있는 아이템이라는 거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토마스 모어의 케이블 니트고요. 다양한 브랜드에서 기본 케이블 니트들이 많이 나왔는데 토마스 모어의 이 케이블 니트는 니트 편직, 짜임이 다르게 나온 게 굉장히 좀 메리트 있는 것 같아요. 일반적으로 좀 흔하게 보이는 꽈배기 짜임이 아니라 다각형의 짜임과 체인 느낌이 나는 디테일들이 같이 믹스된 게 매력적이고 오히려 단품으로 매치했을 때 포인트 주기 좋은 아이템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나는 좀 이런 나만의 감성 있는 케이블 니트를 원한다 하시는 분들이 같이 한번 보시면 좋겠죠. 자, 다음은 아티팩츠의 팬츠인데 아티팩츠도 바지 맛집 브랜드로 꽤나 유명합니다. 아이템 자체가 되게 기본 디자인이에요. one tuck 들어가 있는 이런 코듀로이 팬츠다 보니까 부담 없이 어떤 룩에든 데일리하게 매치할 수 있고 브라운 데님이나 브라운 chino가 예쁜 바지를 찾기가 좀 쉽지 않거든요. 이런 식으로 코듀로이로 한번 접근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아요. 토니웩의 브라운 스트라이프 블루종인데 이번 시즌 트렌드가 어떻게 보면 다 집약된 아이템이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은은한 스트라이프 패턴과 브라운 톤 컬러가 동시에 들어가 있어서 브라운 모카무스 컬러랑 스트라이프 트렌드를 같이 한번 이렇게 또 즐겨볼 수 있다. 요거 같은 경우는 대신에 원단감이 얇게 나온 아이템이다 보니까 지금 당장 입기보다는 간절기를 미리 준비하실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아이템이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즘 트렌드 자체가 본인의 이런 취향이 옷뿐 아니라 리빙까지도 이렇게 좀 퍼지면서 라이프 스타일에서도 보여주는 게 또 요즘 트렌드처럼 다가오고 있는데 오히려 이런 좀 인테리어 아이템들, 인테리어 소품들로 접근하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아요. 헤이의 에나멜 컵이고 생김새나 컬러톤, 안에 들어가 있는 패턴이 굉장히 매력적인 컵입니다.
아니면 이렇게 세이투시의 벨벳 슬리퍼를 신어주는 것도 되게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나는 나만의 스타일이 있고 굳이 이런 패션 트렌드에 흔들리지 않을 거야 하시는 분들은 실생활에서 사용 가능한 데일리한 이런 좀 리빙템들로 오히려 좀 이런 데에서 합리적으로 소비하고 본인의 이런 좀 만족을 채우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은 모카무스 컬러가 트렌드라고 해서 정리해서 추천을 해드렸는데, 여러분들이 조금 더 궁금한 부분들이나 자세하게 다뤄줬으면 좋겠다 하는 부분은 댓글 통해서 여러분들 의견 받을 예정이니까 많은 의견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